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시장은 어느새 반도체와 그리고 에이아이가 이끄는 강세장이 되었습니다. 이 분위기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빨간색이 많이 보이니까 좋은 시장인 거 맞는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컴위드 종목입니다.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이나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보는 보시는 분들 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 보시는 한컴위드의 종목 차트의 흐름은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길게 횡보하는가 싶더니 이제 십이월 지나고 나서 오름세를 한번 보였었어요. 잠시 내려가면 다시 한번 최근에는 거래량 실린 양봉으로 삼 거래 연속적으로 이렇게 오름세를 보였죠. 오늘도 고점 찍고 전일 대비 구 점 육칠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하는가 싶더니 시간에서 좀 떨어졌습니다. 소폭 마이너스 이 점 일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가운데 최종적으로 볼 때는 사천육백오 원에 오늘 장 마감을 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특히 최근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해 굉장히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지, 특히나 on-device주의 관련해서요. 인공지능 경쟁력을 좀 강화시켜 나가면서 혁신을 주도하기 위해서 이 정부와 그리고 기업들이 손을 모았습니다. 특히 최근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제오 차 뭘 열었어요? 에이아이 최고 전략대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민관이 함께하는 정책인데요. 투자 방향이라든지 또 협력 방안을 논의하는 대표급 협의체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뭐 on-device 에이아이를 확산시킨다거나 아니면 에이아이 융합 활성화, 또 기업 양성 및 해외 진출 지원 등을 확대시켜 나갈 것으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한컴위드는 여전히 시총도 천삼백억대에 불과하고요. 저평가되어 있어요. 이미 한글과 컴퓨터 시총이 칠천억이 넘어가는데요. 한글과 컴퓨터의 지분 이십 퍼센트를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사실 그 금액만 따지고 보면 얼마예요? 여러분 천육백억 이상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히려 한컴위드의 시총이 한 천삼백억대, 조금 납득이 좀 안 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여러분들 오늘 보면 역대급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거, 지금 시점에서 현재 손 바뀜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사실상 작년 같은 경우에 에코프로 그룹이라고 한다면 올해는요, 이공이사 연도에는 한컴 그룹이 또 대세를 좀 보여줄 것으로 보여져요. 특히 한컴위드는요, 여러 가지 지금 이슈 관련주로 묶여 있는데 대표적으로 에이아이라든지 또 우주항공, 또 유에이엠 드론이죠. 또 블록체인 보안, 그리고 금 거래소까지 하는 전천후, 전천후 사 차 산업 대장 지주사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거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추세를 타고 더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좀 상승 추세를 잡고 올라가는 시점에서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에 매수하고 매도할지 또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정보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특히 정보를 좀 여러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자리 있죠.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면서 선택과 집중하시라 말씀드립니다. 혹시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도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네, 그런 분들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는요. 자, 여러분 한컴위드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한컴위드의 한컴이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여러분 더 서로 수익률 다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확실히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이나 혼자서 여지껏 한 기사만 보고 투자하셨던 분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먹어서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투자를 하셔야지만 손실은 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또 극대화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한컴위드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한컴이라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한컴위드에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컴위드가 지금 여러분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바로 에이아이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이 정부와 또 기업의 협력 소식 때문에 현재 좀 부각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또 최근에 블록체인 시대입니다, 여러분. 성장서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더구나 여러분 지금 오픈 에이아이 설립자가 투자한 회사가 찐인가? 라는 얘기가 좀 많이 돌고 있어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맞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요, 이렇게 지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한컴위드 주가도 오늘 테마별 주식 드론 현재 거래량 순위 여러분 지금 현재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겠죠? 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또 에이아이 관련주로서 크게 엮이면서 지금 한컴위드가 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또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은 여전히 불안정하기도 하고 워낙 변수가 많은 장이다 보니까 올라도 불안합니다.
그죠? 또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고요. 또 앞으로 나올 게 도대체가 호재인지 악재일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팔아야 되는 것인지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자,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비록 조금 떨어지는 분위기로 가긴 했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 지금 에이아이 관련주가요, 이번 주 내내 강세를 보이고 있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당연히 내일도 올라간다고 여러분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한컴위드 정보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한컴이라 남겨주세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럼 볼 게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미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끝날 것처럼 보이죠? 아닙니다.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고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 다시 한번 추세를 유지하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조금만 떨어져도 당연히 불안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 지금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미리 이렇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자, 한컴위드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한컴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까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불안해 매도하고 나갔는데 다시 주가가 올라가 버립니다. 크게요. 사실 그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정보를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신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는요, 이제 구간 구간에 충분한 이 소통을 통한 또 피드백도 가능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특히 물량 뺏기지 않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기서 여러분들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다 서로 수익률이 다릅니다. 왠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이거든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여러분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히 좀 붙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오늘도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자, 지금 여러분 제가 마무리하는 시점에서요, 또 여러분 드리려고 특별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이 선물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일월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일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다섯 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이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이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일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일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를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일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일월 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